음, 지금 버스가 여기에서 한 시에 출발해서 네, 여기까지 여덟 시에 도착하는 건데 지금 여섯 시인데 아직 여기 있어. 그러니까 이 정도밖에 시-, 음, 안 움직였어요. 그래놓고 나갈 사람 나가라 이러고 있네. 진짜 너무 무책임한데.
And it's extremely cold.
Sorry, uh, what's happening?
Uh, you can call them again. They said uh, the bus is supposed to come at seven, but it will be late.
Seven.
But it will be.
원래 여덟 시 도착인데 일곱 시에 버스가 온다. 그러니 너희들은 기다려라. 일곱 시에 버스를 타면 도착한 세 시, 네 시 하겠네요. 시간 다 버리네요. 이거 환불 해주나? 이 여섯 시 오십삼 분. 원래 한 시간 뒤면 뮌헨 도착이어야 되지만 지금은 이제 뮌헨 일곱 시간 걸리는 거리입니다. 네, 독일 애들한테 좀 물어봤는데 사고가 있었던 것 같아요. 그래가지고 운전자가 도저히 운전을 못하는 상황이 왔다라고 하더라고요. 오케이, 그건 이해해. 근데 네, 차가 멈춘 지 네 시간 동안 아무 솔루션이 없고 지금 또 버스가 올지 안 올지 모른다. 그래서 그냥, 어, 니들이 여기서 한 이십 분 걸으면 이제 열차를 탈 수 있는 곳이 나온대요. 그래서 이십 분 걸어서 거기 가가지고 그냥 알아서 니네 가고 싶은데 가라 이러고 있다는데 <laughs> 그래서 뭐 지금 정확한 솔루션 안 줘가지고 다들 기다리고 있습니다. 네, 오늘 안에 뮌헨 갈 수 있을지 모르겠네요. 사고가 있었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어떤 사고였길래 운전을 못한다고 저렇게 꼬장을 부리면서 저런지 모르겠지만 막 그래서 막 경, 아, 그래서 아까 경찰이었구나. 경찰도 왔었거든요. 레전드입니다. 오늘 뮌헨, 네, 축구가 여덟 시 반 경기여서 다행이지, 이거, 네, 오, 한 세 시 경기 이랬으면 진짜 보지도 못했을 것 같아요. 사장님 고생이 많으시네요. 네, 결국 버스 새로 와서 프랑크푸르트로 일단 떠납니다. 지금 이 시간 여덟 시 팔 분.
음. 아, 지금 아홉 시 반이고 프랑크푸르트 도착했는데 네, 버스 탔던 사람들 다 플릭스버스 기다리고 있습니다. 지금 다 개빡쳤어요. <laughs> 원래 한 시간 전에 뮌헨 도착해야 되는데 이러고 있으니까 프랑크푸르트에서. 네, 저 여자 직원 말, 자, 너네 그냥 역으로 가서 기차나 타라. 솔루션 없고 뭐 없고 지금 사람들 개빡쳤습니다. 이게 뭐 하는 짓거리냐.
Нет, она просто сказала, типа, едьте с Deutsche Bahn. Она говорит, что можно тут купить билет.
아,
So the next bus is one forty-five.
one forty-five. So when I arrive the Oh no.
Nine o'clock in Munich.
No, there's no other option.
No, I don't have other options.
So it is just uh
So you have two options. You can buy the, either you can um, wait on one forty-five here with the bus, or you can take the train, but the first you have to pay yourself, and then you can uh, uh, send a message or request a refund for FlixBus.
yeah. So I can refund all train tax.
You can take the train by D B, but you pay it first yourself, and then the receipt you send it to FlixBus, and then we send it to you at, uh, in the bank account.
Yeah. Yeah. Okay.
This option.
Okay. So I take a picture and ah, okay.
From your ticket, yes.
Okay, thank you. Have a nice day. Thank you.
Я к этой девочке еще.
아주 개판입니다. 아따 비싸다. 티켓. 네. 얘들 환불 해준다니까 다행이네요. 환불까지 안 해줬으면 진짜 맞짱이었는데. 일단 배고프니까 뭐 좀 먹고 움직이겠습니다. 그래도 덕분에 프랑크푸르트 와보네요. 안 오고 싶었는데. 제 버스 같이 탔던 브라질 친구들이랑 네, 뮌헨역으로 가고 있습니다. 뮌헨 가서 좀 쉬다가 움직이겠습니다. 어, 저기 있네요.
네, 우리 여덟 시 도착 예정인데 여섯 시간 반 만에 뮌헨 도착했습니다. 지금 장염 플러스 버스 억까 플러스 기차에서 겁나 피곤하고 그래가지고 네, 현타가 좀 세게 오네요. 왜 사서 고생하나 라는 생각도 하고. 네, 오늘 김민재 선수 선발이기를 기도하면서 진짜 숙소 가겠습니다. 너무 힘들다.